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달라고 늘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시온의 대로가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까지 혼돈과 방황의 광야에서 헤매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의 불도저를 보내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불모지를 쓸어버리고 시온의 대로를 만들어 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 우리가 어떠한 눈물 골짜기를 지나쳐 간다 하더라도 그곳에 기쁨의 샘이 만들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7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